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기해, 무진, 기해, 무진, 신사, 경인. 자, 이 경우에도 재성이 어디가 있습니까? 시에 나가 있죠, 그죠? 물론 진중에 여기로 넘어있고 해중의 갑목이 남아있긴 한데 드러난 것은 시의 정재라는 거죠, 그죠? 시의 정재. 그런데 정재와 소통하는 인자가 되는 식상이 너무 멀리 있죠, 그죠? 그리고 시에 있고, 그래서 팔자에 이제 배우자 인연을 이루는데 방해 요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형의 인자도 같이 가해져 있음으로써 있고, 직업 환경은 뭡니까? 여기에 기본적으로 인수격인데 이게 원진이 돼버죠, 원진. 그죠? 이 원진만 아니면은 대체로 자격증 중심으로 더 학문성이 좀 강화되는데 이게 원진이 됨으로써 학문성을 조금 떨어뜨렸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게 라망이죠, 라망. 천라지망. 예. 그래서 주로 교육, 종교, 철학, 의학 관련 이런 분야의 직업적인 어떤 성공이다. 것인데, 교육 분야로 기본적으로 주 길게 활동하지만, 예, 배우자 인연은 어떻게 해요? 이 해중에 있는 갑목은 사하고 궤도가 같다 다르다? 다르죠, 그죠? 예, 그러니까 해중의 갑목을 쉽게 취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이 시에 있는 이 인목이 배우자인데 빨리 오지 않고 겁재가 에워싸고 있고, 그죠? 그래서 팔자의 결혼이 늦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경술, 신사, 그 다음에 갑오, 을해, 남자 팔자고 여자 팔자죠. 예, 팔자였어. 저 경우에는 뭐냐면 관과 식상이 다 드러나면서 결혼의 혼인의 인자를 빨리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죠? 관성이 어디 있다? 예, 연과 월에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식상이 어디 있다? 예, 바로 이 월과 시에, 월과 일에 이렇게 있음으로써 관식이 근접하여 서로 막 이렇게 어울려 있다는 것 자체는 뭐예요? 남자와 자식의 별이 빨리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했는데 팔자에 뭐라고요? 관이 안방이나 근접하여 관성으로서 역할이 강하다, 약하다. 약화되니까 결국은 이제 안방에서 그 남편과 남자와의 조화력은 떨어지더라 이거죠. 예, 팔자에. 그래서 이제 결혼이 빠르면 반드시 이 경우에, 근데 이 경우는 이제 대체로 말리지도 못해요. 왜? 팔자 안에 빨리 온다고 약속해놨잖아요. 예, 팔자에 빨리 온다. 이 경우에는 빨리 안 온다. 그리고 혹시 누가 사연이 있었던 사람일 수도 있다. 그죠? 이 경우는. 그러나 사연이 뭐 중고라도 중고라도 기인 명품이다면 기인, 그죠? 이 천을 기인이면서 정재잖아요. 예, 그 어디 갔다 왔노 이러면서 하더라도 이 경우에 그래도 예, 정재를 짝 지우잖아요. 예. 이 경우에는 뭐냐면 늦게 하는 게 좋다고 한다 하더라도 빨리 와버리잖아요. 이게 예, 빨리 와버리니까 남자들이 막 보통 이런 경우 선보로 나갔다 하면 막 남자들이 무조건 막 들이대는 거예요. 결혼하자 이래가지고요. 거기에 이제 운에서 어떤 운이 오면은 거기 봐보세요. 계유년에 뭐가 물이 있습니까? 이 여기에 유가 무엇을 붙들어 잡아요? 사죠, 그죠? 그래서 신년에부터 임신계유, 이 앞에 신년에부터 어떻다고요? 신년에도 이렇게 예, 붙들어 잡고 에워싸죠, 그죠? 유에 이렇게 에워싸니까 도저히 이 식상을 관이와가 붙으니까 자기는 이게 아닌데 왜 아닌데냐면 인성소통이 매끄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무엇만 보고 쫓아오는 거예요? 식신이나 상관만을 보고 쫓아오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그렇게 대체로 남자가 아주 자연스럽게 부덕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모 같은 걸 막 쫓아가 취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가 와서 운에서 어찌됐든 합을 해버리니까, 예, 합을 하니까 결국은 결혼이 이루어지는데, 예, 결국 이 운이 딱 끝난과 동시에, 유운이 딱 끝난과 동시에, 아, 이게 아니다. 갑술 이런 걸로 올 때 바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경우에도 참, 이 결혼 늦으면 좋다 뜻인데, 그것 때문에 자기 삶이 여러 가지로 왜곡된다. 예. 아시겠죠? 자, 저렇게 저 신사, 그 정관이, 신사라고 하는 정관이 이렇게 자자 뭐에 앉아요? 사지에 앉죠, 그죠? 추상이 어디에 났다? 여름에 났다죠, 그죠? 이런 경우가 이제 그 남편 덕을 실질적으로 잘 입기가 참 어려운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 어떤 생, 유생을 만나면, 그죠? 정관의 뜻을 계승한 띠가 유죠, 그죠? 그럼으로써 이제 처자인연법을 통한 보조, 이런 것이 이런 방법에서 해당되는 거죠. 근데 유생을 못 만나고 유년에만 횟수만 맞췄다 이거죠. <laughs> 횟수만. 그래서 아무튼 그 뭡니까, 팔자를 봐나갈 때, 예, 관이 일그러지니 나의 삶도 선택하기가 어려워지고, 그 다음에 마누라가 아프니 내 삶도 편하지 못하더라. 알겠죠? 예. 그래서 주제의 결론은 뭐냐? 예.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그 부처 인연, 부부끼리의 인연은 이미 하늘에서 그 길을 인도했나니 함부로 사람의 손으로 그것을 훼손치 말라. 알겠습니까?
괜찮은 말 같습니까? <laughs> 사람의 손으로 함부로 훼손하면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다 그 숙세로부터 우리가 하느님이라는 어떤 손길 속에서 결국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경건한 마음으로 사실은 한번 살아야 합니다. <laughs> 뭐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예, 오늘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집에 있는 경우하고 사회활동하는 경우를 어떻게 구별하나요?
예. 아, 사회활동하는 경우에 이제 대체로 그 재신, 식신이 뭘 바라볼 때, 재신을 바라볼 때죠. 재신을 바라볼 때. 그 다음에 격이 뚜렷하여 그 직업적인 특성이 뚜렷한 사람들. 격이 뚜렷한 사람들. 그 다음에 관에 의존해서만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관무력, 관이 조금 무력하다든지 이럴 때 여인은 스스로 그걸 채우려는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금전활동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죠.